한 주 동안 사시면서 이 지난 시행착오에 대한 은혜를 좀 생각해 보셨어요? 네. 네, 과거에 묶여있지 마시고 이제 과거에서 나한테 주셨던 은혜를 다시 생각하시면서 네, 이제 우리는 오늘을 살아야 됩니다. 자, 이제 지난주에 과거의 시행착오에 관한 말씀을 나눴다면 오늘은 미래에 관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제목을 이렇게 적어봤어요. 예측 불허의 은혜. 자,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12장 2절 한 절이니까요. 다 같이 읽으실게요. 시작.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아멘. 질문을 드려볼게요. 여러분 중에 내일 일을 알 수 있는 분 있으실까요? 내일 나에게 무슨 일이 생길지. 뭐 예상되는 건 있잖아요. 일어나서 밥도 먹고 <laughs> 뭐 샤워도 하고, 네, 뭐 이런 건 예상이 되죠. 자, 근데 그 외의 것들, 우리가 루틴으로 할 수 있는 일들 외에는 사실은 잘 생각해 보면 내일 무슨 일이 생길지 우리 잘 몰라요. 그렇죠? 자, 우리는 하루에도 아주 수없이 많은 생각들과 감정의 변화를 겪으면서 사실은 과거를 통해서 오늘을 사는 거예요. 그리고 내일은 그냥 우리가 할 수 있는 선에서 그냥 예측을 해보는 정도인 거죠. 자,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뭘 예상하든 간에 내일 하루의 삶이 우리의 예상대로 잘 흘러가지 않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현실이에요. 오늘까지는 건강했는데 내일 갑자기 어디가 아플 수도 있잖아요. 오늘까지는 무탈했는데 내일 어떤 사건 사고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까지는 꽤 우리 가정이 행복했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내일에는 슬픔과 아픔이 찾아올 수도 있는 거고요. 오늘까지 내가 굉장히 행운이었다고 생각했던 어떤 일들이 내일은 걸림돌이 되는 상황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저기 로또 같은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생각만 해도 기분 좋으신 것 같아요, 지금. 자, 로또의 큰 액수를 받았던 사람들의 90% 이상이 다 불행하게 된 거 아십니까? 인생이 다 불행하게 됐어요. 한 3% 정도만 그 로또를 가지고 굉장히 행복하게 살고 있고 90% 이상이 굉장히 삶이 불행해진 그런 통계가 이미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우리가 로또 같은 거 얼마나 원해요, 사실. 네, 저는 원하지 않습니다. <laughs> 하지만 자, 사실 우리가 로또 당첨되면 기분 좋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행운이다 생각했던 이런 일들이 불행을 가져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내가 이게 나한테 되게 좋은 음식이라고 먹었던 어떤 것들이 내 건강을 해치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자, 거꾸로도 있어요. 오늘날까지 내가 이게 되게 약점이고 열등감이고 나한테 상처였다고 생각하는 어떤 일들 때문에 내일은 오히려 그것들이 내게 어떤 장점이나 이득이 되는 경우들도 생깁니다. 여러분, 우리의 크리스찬들의 삶은 사실은 이걸 많이 겪어야 돼요. 나한테 있었던 어떤 상처, 아픔 이런 것들이 다른 사람을 살리는 일에 쓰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그래서 우리의 그 인생이라는 게 이 한치 앞을 내다볼 수도 없는, 어쩌면 굉장히 위험해 보이면서도 굉장히 또 재밌기도 한 그런 건 아닌가 싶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요, 사람이라면 마음 한구석에 크고 작은 불안감들이 조금씩 다 있어요. 여러분 어떠세요? 나는 불안감이라는 거는 일도 없다. 그게 뭐냐? 혹시 그런 분 있으세요, 이 중에? 난 전혀 아무것도 불안하지 않다. 없으시죠? 저도 있어요. 여러분, 불안할 수 있죠, 여러분. 당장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를 보세요. 나는 별일이 없는데도 세상이 자꾸 바뀌고 뒤집어지잖아요. 여러분, 그런 뉴스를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길거리에서 일어나는 굉장히 강력 사건들, 막 이런 것만 봐도 심장이 벌벌 떨릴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겪은 거 아니지만. 자, 사람은 누구나 다 크고 작은 불안감을 갖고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사람이 갖는 대부분의 불안은 미래에 관한 것이랍니다. 대부분의 불안은. 자, 불안은요, 잘 생각해 보면 나중에 일어날 수 있는 어떤 일들에 관한 거예요. 결국은 어떤 상실에 관한 거란 얘기예요. 자, 내가 원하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면 내가 현재 소유하고 있는 것들을 어쩌면 잃어버릴 수도 있겠다. 이런 것들에 대한 불안이 대부분이라는 거죠. 여러분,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 이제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서 나중에 내가 나이가 더 들면 내 건강이 어떻게 될까? 이런 불안 없으세요? 이런 걱정 있으실 거예요. 자, 지금은 내가 일도 하고 돈도 벌고 괜찮은데 나중에 내가 일도 안 하게 되고 retire를 하고 나면 재정이 지금처럼 좋지 않을 텐데, 이런 생각 할 수 있죠. 지금은 딱히 부족한 게 없는데 나중에 되면 이게 혹시 없어지지 않을까. 여러분, 전쟁이 나거나 하면 그러면 당장 그 여파가 우리한테 오잖아요. 내 삶이 궁핍해지지 않을까. 내가 지금 소속돼 있는 이런 모든 사람들이, 나와 지금 관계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언제까지 나와 함께 해줄까? 자, 이런 미래에 내가 혹시 가질 수 없게 되거나 아니면은 잃어버리게 될 것들에 대한 그런 불안들이 대부분이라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은 대부분 현재 당장 일어나는 것들에 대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죠? 제가 엊그저께 지금 피검사를 했는데 하고 났더니 뭐가 수치가 지금 하나 안 좋아요. 자, 근데 수치가 안 좋지만 저 지금 멀쩡하잖아요. 당장 그게 저를 어떻게 만드는 건 아닌데 이게 나중에 다른 병을 가져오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당장 저는 아무 일 일어나지 않았어요. 자, 대부분의 우리의 불안들이 이런 거라는 거죠. 자, 또한 이런 상실은 대부분 영적인 것들이 아니에요. 대부분 우리의 육체의 필요나 육체의 소욕에 관한 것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질문 드려볼게요. 내가 나이가 들면 지금보다 영성이 더 나빠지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 있으세요? 우리 이상하게 이런 걱정은 잘 안 하죠. <laughs> 나중에 내가 믿음이 더 나빠지면 어떡하지? 뭐 이런 걱정, 기도를 훨씬 지금보다 덜 하면 어떡하지? 여러분 우리 이런 걱정은 사실 안 하잖아요. 이런 것 때문에 불안해하시는 분들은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결국은 이런 불안의 대부분은 우리의 육적인 것들에 관한 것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질문 드려볼게요. 불안은 죄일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성경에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자, 하지 말라고 하셨으니까 불안은 죄인가요? 대답을 못 하시겠죠? <laughs> 네? 자연적인 현상. 자, 맞습니다. 여러분, 불안을 느끼는 것 자체는요, 사람이 갖는 자연스러운 감정이고요. 그건 죄가 아니에요. 그거는 당연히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불안을 계속 느끼면서 이 불안감 속에서 오늘을 사는 것을 기뻐하지는 않으신다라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불안감을 느낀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죄책감을 가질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지금 살고 있잖아요. 여러분도 하나님의 자녀이신 거 맞죠? 자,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게 가장 아름답고 은혜로운 사실 삶의 모습이잖아요. 자, 이거는 뭐냐면 어떤 삶을 얘기하는 거냐면 과거를 통해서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배우고 오늘을 주님과 함께 살면서 감사를 누리고 그리고 불확실한 내일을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내일도 오늘처럼 나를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믿는 것이 가장 우리에게는 은혜로운 삶이에요. 여러분 질문 드려볼게요. 여러분들의 과거의 모든 시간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것이 맞습니까? 그러면 오늘은요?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 주님과 함께 하신 것을 믿으세요? 그러면 내일은요? 10년 뒤는요?
똑같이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이제까지 우리를 계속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은 내일이라고 해서 달라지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늘까지는 잘 인도해 주셔놓고 내일쯤 되니까 이제 네가 좀 살아봐, 이렇게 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를 붙잡으신 그 주님은 내일도 모레도 10년 뒤도 100년 뒤도 똑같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사실이죠. 이걸 믿는 것이 우리의 삶을 은혜롭게 한다라는 거죠. 자, 우리는 어떤 일이 생길지 전혀 알 수 없는 그런 세상에 살고 있어요. 따라서 우리 안에 자연적으로 오는 불안을 완전히 없애는 일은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육을 갖고 있는 이상은 그건 불가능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그래서 기도하잖아요. 우리가 많은 경우에 기도를 통해서 사실은 우리의 원하는 바를 좀 채워달라고 요구를 하면서 사실은 우리의 불안감을 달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를 하시면서 마음을 한번 잘 들여다보시면 우리가 뭔가를 하나님한테 이거 해주세요, 이거 필요해요 하고 요구할 때 그 안에는 불안감이 있다라는 거예요. 불안하니까 기도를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하면서 마음의 평안을 찾잖아요. 기도하면 우리의 불안감이 사라져요. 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기도 하고 그분의 말씀이 생각나기도 하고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는 확신이 다시 오면 우리의 불안감이 사라지잖아요. 자, 그런데 하나님은 그 불안을 통해서 더 하고 싶으신 일이 있어요. 우리의 불안을 통해서 하나님께 우리가 갔을 때 그것을 하나님은 사용하셔서 하나님을 더 알리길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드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느끼는 불안감도 하나님이 쓰신다라는 거죠. 그분을 만나게 되는 통로로 쓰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불안감을 하나님께서 좀 해소해 주시기를 원해요. 그리고 좀 내 이 힘든 답답한 마음을 좀 달래주시기를 원해서 그분을 찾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한테 하나님을 찾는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처음에 원했던 거는 불안감을 해소하는 건데 하늘 아버지를 원하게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바꿔가신다라는 거예요. 시작은 우리의 어떤 육적인 불안감 때문에 주님을 찾게 되지만 하나님은 그 과정을 통해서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이제 아버지를 보게 만드는 그 은혜를 우리한테 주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우리의 불안을 하나님께 가져감으로 인해서 하나님 자체를 발견하는 은혜가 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진심으로 신뢰하는 법을 배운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요, 아무것도 예측할 수 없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한테 말씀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시 보시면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불안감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는 매 순간 우리의 눈을 어디에 둬야 돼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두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불안은 한순간에 우리의 마음을 되게 혼란스럽게 하는 거 아세요? 멀쩡하게 잘 있다가도요, 갑자기 어떤 생각이 딱 들어오면 굉장히 불안해서 막 마음이 요동을 칠 때가 있어요. 제가 몇 달 전에 이 허리를 다쳤잖아요. 허리가 딱 다쳤다라는 거를 안 순간에 막 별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이거 어떡하지? 이거 걷지 못하게 되면 어떡하지? 나 당장 사역해야 되는데 교회 못 가면 어떡하지? 아무것도 못하면 어떡하지? 얼마나 오래 갈까? 이런 생각이 단 몇 초 안에 와르르 들어오면서 굉장히 불안해지면서 마음이 요동을 쳤어요. 여러분 그런 경험 있으시죠? 갑자기 딱 어떤 상황 하나를 딱 만나면서 그 상황 때문에 갑자기 그냥 온 세상이 다 흔들거리는 그런 경험 하신 적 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불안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막 생각에 이렇게 정리가 안 되고 혼란스럽게 되면서 우리가 계속 그 불안에 집중하게 되는 거 아세요? 거기에서 헤어나지를 못해요. 계속 그것만 생각해요. 그래서 그 다음에 뭐 해요? 인터넷 찾아보잖아요. 내 증상을 막 찾아보면서. 근데 인터넷 찾아보시면 여러분 증상 하나에 가벼운 거부터 무시무시한 증상까지 다 나옵니다. 여러분 그러면 너무너무 마음이 힘들어져요. 자, 그러면 우리는 그 불안감 때문에 삶의 에너지를 그 불안과 싸우는 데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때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이거라는 거죠. 여러분 학교 다니실 때 애들 막 떠들잖아요. 막 떠드는데 선생님이 들어오셔가지고 뭐 하면은 되게 조용해질 때가 있어요. 뭐 기억나세요 혹시? 저 학교 다닐 때는 선생님들 들어오면서 자 주목 이거 했어요. 이거 기억 안 나세요? <laughs> 자 주목 그러면은 조용해지고 다 그 다음에는 어디 쳐다봐요 애들이? 예, 선생님 쳐다보면서 한 곳을 쳐다보면서 조용해지죠. 자, 오늘 이 말씀에 보라, 이 말씀은 이거예요. 네, 그냥 슥 쳐다봐가 아니고요. 완전히 나의 모든 신경을 다 집중해서 그곳을 쳐다보라는 얘기예요. 누구를요?
나의 구원이신 나의 하나님을. 불안이 왔어요. 걱정이 되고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해요. 그때 보라가 나오는 거예요. 불안에서 시선을 옮겨라라는 얘기죠. 어디로요? 나를 구원하신 나의 아버지를 보라는 거예요. 나의 모든 집중을 다 동원해서 온 힘을 다해서 그분께 눈을 돌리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보라는 굉장히 강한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자, 여러분, 나를 구원하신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다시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 뒷절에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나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제대로 보게 되면 그분을 향한 신뢰가 회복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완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분을 제대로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분을 완전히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제대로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되면 그분을 믿을 수밖에 없어요. 그분을 완전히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분을 향한 온전한 신뢰가 생기면 그 다음에 오는 거는 뭐냐면 두려움이 사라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두려움, 걱정, 불안, 이거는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우리 마인드 컨트롤 이런 걸로 없앨 수 없어요. 두려움을 없앨 수 있는 방법, 우리의 불안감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을 때예요. 하나님이 내 삶을 붙들고 계시는 거, 하나님이 내 삶에 계획이 있으신 거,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을 다스리신다는 그 믿음이 있을 때 사람은 불확실성 안에서 담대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나는 비록 내일을 몰라요. 그렇지만 그분은 아시잖아요. 그분은 누구세요? 그분의 아들의 목숨을 나를 위해서 바꿔주신 분이에요. 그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아신다는 그 사실이 우리가 갖고 있는 미래에 대한 불안을 덮고도 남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절에 보면 그래서 이 찬송이 나오잖아요. 두려움이 없어지고 나니까 그 다음에 이 찬송이 나와요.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우리의 불안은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게 되면서 은혜로 바뀌어 가게 됩니다. 아무것도 예상할 수 없는 그런 인생을 살면서 죽을 때까지 완전히 우리가 불안에서 해방될 수는 없다고 하더라도 내 과거, 내 현재, 내가 알지 못하는 내 미래까지 다 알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을 의뢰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냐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이분이 누구예요? 나에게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구원을 선물해 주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구원이 이 세상에 내가 가진 어떤 것보다도 비교할 수 없이 더 귀하고 크다는 것을 내가 체감하고 받아들일 때 이 믿음이 가능합니다. 뭘 갖다 줘도 그게 더 좋다라는 그것을 아는 사람이 이 고백이 가능한 거예요. 미래를 우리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늘 불안을 껴안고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을 더 붙잡을 수 있게 돼요. 붙잡으면서 주님을 더 원할 수 있게 돼요. 그러면 여러분, 그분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실 수 있는지를 보게 되는 은혜가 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깨닫게 되는 은혜가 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사야의 이 고백은 내일을 모르기 때문에 오히려 오늘 믿음으로 드릴 수 있는 진짜 진실한 믿음의 고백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오늘을 살아야 돼요. 오늘을 살아야 돼요. 자, 이거는 그냥 뭐 내일 어떻게 되든지 대충 살자 그런 거 절대 아니고요. 하늘나라를 향한 우리의 궁극적인 인생의 소망과 비전은 있어야죠. 그건 있어야 되지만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이런저런 어떤 그런 상실들을 미리 불안해하면서 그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질문 드려볼게요. 여러분 언제 돌아가세요? 저 위로 언제 가세요? 아세요 혹시? 근데 혹시 궁금하진 않으세요? 내가 언제 죽을까? 그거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은 없으세요? 네, 안 궁금하세요? <laughs> 난 안 죽고 싶어. <laughs> 자, 여러분 가끔 그런 생각 안 해보세요? 저는 옛날에 내가 죽을 날짜를 알면 되게 좋겠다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를 제가 믿음이 생긴 다음에 알았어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만약에 내가 언제 죽을지 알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남은 시간을 어떻게 살게 될까요? 제가 이 질문을 제가 딴 데서 어느 그룹에서 드려봤더니 어느 권사님이 그러시더라고. 나는 그날을 알면 그 1년 전까지는 막 살 거래요. <laughs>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네, 원하는 거 다 해보고 1년 전부터 다시 착해지면서 <laughs> 다시 하늘나라에 갈 준비를 하면서 1년을 열심히 기도하면서 신앙을 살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의미가 있습니까?
<laughs> 이게 좋은 걸까요, 이게? 이게 똑같은 거잖아요. 내가 죽을 날짜를 알면, 어떤 분은 그 얘기도 하셨어요. 내가 죽을 날짜를 알면 죽기 전날까지 막 살다가 죽기 전날 구원받고 천국을 가겠대요. 여러분, 이거는 하나님을, 하늘나라를 완전히 잘못 이해한 거예요. 우리가 죽을 날짜를 모르는 거는 은혜예요. <laughs> 몰라야 돼요, 여러분. 자, 하나님이 우리가 미래를 알지 못하게 하신 거는 다 이유가 있죠. 그거는 우리가 살아가는 매 순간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인생을 경험하게 하시기 위해서예요. 하나님과 함께 인생을 만들어가기를 원해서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미래를 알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점을 칠 필요가 없다고요. 하나님과의 하루하루는 내가 오늘을 살면서 만들어가는 것이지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인생을 다 예측할 수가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하지 않을 거예요. 아마도. 그리고 딱히 살아갈 이유도 없지 않을까요? 어차피 마지막은 다 죽음이잖아요. 뭐 때문에 삽니까, 여러분? 하나님과 하루하루 살아가는 재미 때문에 사는 거죠. 자, 내일을 몰라야 주님을 더 절실히 찾을 수 있습니다. 내일을 몰라야 주님을 더 의지하게 되고요. 내일을 몰라야 우리는 기도할 수 있습니다. 불안하니까 기도해야죠. 내일을 몰라야 우리는 꿈을 꿀 수가 있어요. 미래가 다 정해져 있으면 꿈이 왜 필요합니까? 내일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또 열심히 살면서 꿈을 꿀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일을 몰라야지만 오늘 주님과 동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어차피 짧게 살다 가요. 여러분, 요즘 100세 시대, 와, 이제는 막 120까지 사시는 분들이 지금 자꾸 많아지고 있는데 80이든 100이든 120이든 거기서 거기예요. <laughs> 제 생각에는. 여러분, 너무 시간이 빨리 가잖아요. 네, 10년, 20년 더 살아도 그 시간이 짧은 거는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자, 인생은 다 짧아요. 짧지만 매 순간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과 함께 사는 인생을, 함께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는 것인지를 배워나가는 거, 그리고 내게 주어진 나만의 부르심과 사명을 이루어 나가면서 내 아버지의 나라를 이 땅에 내가 요만큼이라도 한 자락 만들어내는 것이 인생의 은혜이고 진짜 축복임을 믿습니다.
자, 이제 제가 오늘 이 말씀 왜 드리냐면 예측 불허의 인생의 불안과 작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예측 불허라서 주시는 그 은혜와 복을 누리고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내일을 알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선물이라고 받아들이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불안이 우리를 찾아오는 그 자리에 감사와 찬양으로 채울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공중에 새도 먹이시고 들의 백합화도 입히시는 그 하나님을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불안이 올 때요, 어느 책에 보니까 불안을 없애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게 있더라고요. 자연을 보는 거예요. 근데 그냥 이렇게 쓱 보는 게 아니고 관찰하는 거죠. 그러면 그 안에 하나님의 손길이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을 보면서 하나님을 깨달을 때 내 안에 있는 많은 근심 걱정이 사라지는 경험을 했다라고 제가 어느 책에서 봤어요. 저 그거 되게 동의합니다. 우리가 왜 마음이 답답하고 머리가 아플 때 바람 쐬러 나가잖아요. 불안이 올 때 하나님이 지으신 이 세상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정교하고 섬세하게 이 땅을 만드셨는지를 보게 되면 이 자연도 이렇게 만드셨는데 나에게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도 깨닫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우리는 자꾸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불안을 가져갈 때 우리를 향한 사랑을 보여주실 거예요. 여러분, 불안을 억지로 밀어내려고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하나님께 가져가시면 돼요. 하나님은 그 불안의 자리에 그분을 향한 신뢰를 심어주실 거예요. 그리고 나의 불안한 내일을 기꺼이 나와 동행해 주실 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이 지금 불안하실까요? 오늘 그거 한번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면 좋겠어요. 여러분, 제가 은혜에 관한 말씀을 4주를 나눴는데 다 기억하세요? 첫째 주에는 부족함의 은혜, 두 번째 주는 넘어짐의 은혜, 지난주는 시행착오의 은혜, 그리고 오늘은 예측 불허의 은혜, 이렇게 나눴어요. 과거의 시행착오, 나의 부족한 거, 내 죄 때문에 넘어졌던 모든 순간들, 이 시간들이 하나님 안에 있을 때는 다 은혜의 자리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어떤 것에 대해서도 염려하거나 사실은 불안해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 자리가 어떤 자리든 하나님은 내가 좋을 때뿐만이 아니라 내가 어려울 때, 아플 때, 힘들 때, 넘어질 때, 심지어 내가 죄 때문에 딴 길로 갈 때에도 하나님은 그 자리를 은혜의 자리로 바꾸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근데 조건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분께 나아갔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그 앞에 가서 엎드릴 때, 그때 모든 것을 은혜로 바꾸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같이 기도하실 때 여러분의 불안을 오늘 이 시간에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불안의 자리에 내 미래를 내가 알 수 없지만 앞으로 살면서 나에게 어떤 일이 닥칠지, 나에게 닥치지 않아도 이 땅에 어떤 일이 닥칠지, 우리 지금 너무 그런 세상에 살고 있잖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거든요. 오늘 그 사실을 붙드시고 나의 불안한 미래를 오늘 주님께 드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불안할 때마다 그 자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자리가 되도록 주님 앞에 간구하고 하나님께 나의 것들을 자꾸 드리는 그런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